박복희 권사입니다. 호세아 십사 장입니다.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네가 불의함으로 말미암아 엎드려졌느니라. 너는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아뢰기를 모든 불의를 제거하시고 선한 바를 받으소서. 우리가 수송아지를 대신하여 입술의 열매를 주께 드리니이다. 우리가 앗수르의 구원을 의지하지 아니하며 말을 타지 아니하며 다시는 우리의 손으로 만든 것을 향하여 너희는 우리의 신이라 하지 아니하오리니 이는 고아가 주로 말미암아 긍휼을 얻음이니이다 할지니라. 내가 그들의 반역을 고치고 기쁘게 그들을 사랑하리니 나의 진노가 그에게서 떠났음이니라. 내가 이스라엘에게 이슬과 같으리니 그가 백합화같이 피겠고 레바논 백향목같이 뿌리가 박힐 것이라. 그의 가지는 퍼지며 그의 아름다움은 감람나무와 같고 그의 향기는 레바논 백향목 같으리니 그 그늘 아래 거주하는 자가 돌아올지라. 그들은 곡식같이 풍성할 것이며 포도나무같이 꽃이 필 것이며 그 향기는 레바논의 포도주같이 되리라. 에브라임의 말이 내가 다시 우상과 무슨 상관이 있으리요 할지라. 내가 그를 돌아보아 대답하기를 나는 푸른 잣나무 같으니 네가 나로 말미암아 열매를 얻으리라 하리라. 누가 지혜가 있어 이런 일을 깨달으며 누가 총명이 있어 이런 일을 알겠느냐. 여호와의 도는 정직하니 의인은 그 길로 다니거니와 그러나 죄인은 그 길에 걸려 넘어지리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 밝히 비춰주시니 인도하심 따라서 주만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밝을 때의 노래와 어두울 때의 기도로 위태할 때 도움을 주께 간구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생명 있을 동안에 예수 의지합니다. 천국 올라가도록 의지할 것뿐일세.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사 장 삼십칠 절에서 사십일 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사 장 삼십칠 절에서 사십일 절 말씀입니다. 큰 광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하니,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지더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였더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붙드심의 그 은혜가 풍성한 하루가 되길 소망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내용입니다. 예수님께서 광풍과 바다를 잠잠하게 하신 사건이죠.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의미심장하게 보이는 두 가지의 내용이 있습니다. 먼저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책망하시면서 어찌 믿음이 없느냐라는, 라고 지적을 하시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제자들이 누구이기에 이 바람과 바다가 순종하는가라는 말을 하는 것처럼 그렇게 예수님과 동고동락을 했고 함께했던 시간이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제자들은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몰랐다는 사실입니다. 사실 이 두 가지의 문제는 지극히 저와 여러분과도 연관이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또한 이 두 가지 내용은 우리를 포함한 모든 성도들, 또한 이 교회에게 정말 필수적이고 중요한 사안입니다. 먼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어찌 믿음이 없느냐라고 하십니다. 누가복음에는 너희 믿음이 어디에 있느냐라고 말씀하시죠. 또한 마태복음에서는 믿음이 작은 자들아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 믿음이 작다라는 말은 쉽사리 믿지 않는, 거의 믿지 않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없다라는 말이죠. 그런데 생각하면 조금 의아스러운 것이, 과연 제자들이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없었다면 제자들이 왜 예수님을 깨웠을까라는 질문입니다. 예수님이면, 예수님이면 해결하실 거야. 예수님이라면 우리를 구원해 주실 거야 라는 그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이 예수님을 깨우지 않았겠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뭐가 문제일까요? 예수님은 도대체 무엇을 지적하시는 걸까요? 바로 누구를 위한 믿음인가? 누가 중심이 된 믿음인가라는 이 문제입니다. 내가 중심이 된 믿음인지, 예수님이 중심인 믿음인지, 나를 위한 믿음인지, 예수님을 위한 믿음인지 그 문제라는 거죠. 제자들이 예수님을 깨운 것은 순전히 자신을 위해서입니다. 자신이 살기 위해서죠. 물론 이 사실이 나쁘다고 잘못됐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너무나 연약한 자라 우리의 문제를 위해서 당연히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게 맞습니다. 하나님만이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안 됩니다라는 이 믿음은 결코 틀린 것이 아니죠. 하지만 중요한 것은 주님이 더 원하시는 믿음이 있다는 겁니다. 조금 더 성숙한 믿음을 주님은 원하신다는 거예요. 내 문제, 나의 위기, 나의 어려움을 위한 그런 믿음보다 나와 상관없을 때만, 상관 있을 때만 작동하는 그런 믿음보다 예수님이 중심이 되는 예수님을 위한 그 믿음, 예수님의 뜻을 따라서 작동이 되는 그 믿음을 주님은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제자들과 예수님은 함께 이동 중에 있습니다. 건너편으로 가고 있는 중이죠. 여러분, 왜 예수님이 건너편으로 가자고 하셨을까요? 이들이 이동하는 그 이유가 뭘까요? 예수님과 제자들이 이 건너자마자 겪게 되는 일들이 있습니다. 오 장에 보면은 예수님으로 어, 거라사인의 그 귀신 들린 자가 고침을 받고, 또한 예수님으로 십이 년 동안 혈루병으로 어, 아픔 속에 있던 그 여인이 고침을 받습니다. 또한 예수님으로 죽었던 야이로의 딸이 살아납니다. 사실 예수님과 이 제자들은 이 사역을 위해서 건너가고 있는 거예요. 치유와 또 묶인 것에 대한 자유와 사람을 다시 살리는 것을 위해서 지금 이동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오늘 본문 삼십오 절에 보면 그날 저물 때에라고 시작하고 있는데, 이를 통해서도 지금 본문의 사건이 앞부분에 나오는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시는 그 당일날, 그 저녁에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사건도 그렇지만은 오 장에 일어나는 모든 사건들이 사실 사 장에 있는 첫 부분인 첫 부분부터 나오는 이 비유의 내용, 예수님의 이 말씀과 연결이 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비유의 말씀이 어떤 말씀이냐면은 네 가지 땅에 떨어진 씨앗의 말씀, 씨앗의 비유도 있고 등불의 비유도 있고 자라는 씨의 비유도 있고 겨자씨의 비유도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 비유가 어떤 의미인지 또 설명도 해주시죠. 잘 아시는 것처럼 각기 다른 어, 주제와 또 각기 다른 테마의 내용이지만은 그러나 가만히 보면 핵심은 똑같습니다. 그 핵심이 뭐냐면 바로 하나님 나라에 관한 것입니다. 십일 절에도 이르시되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너희에게는 주었으나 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시고 이십육 절에도 또 이르시되 하나님 나라는 사람이 씨를 땅에 뿌림과 같으니라 라고 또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는 어떤 것이고 또 어떻게 확장되고 또 어떻게 강성해지는지에 대해서 예수님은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시죠. 그리고 그 비유로 말씀하셨던 하나님 나라, 그 하나님 나라가 실제로 눈앞에 펼쳐지고 경험되는 것이 현실로 일어나는 것이 바로 이 오 장의 대목입니다. 귀신의 사로잡힘에서 자유하게 되어지고 불치병이 치유가 되어지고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이 기적을 통해서 지금 이곳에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고 있고 확장되고 있다는 것을 증명이 되는 것이죠. 그 대목이 바로 이 오 장입니다. 이제 곧 예수님으로, 예수님을 중심으로 해서 정말 처절하고 포악하고 희망이 없는 그 땅이 치유가 일어나고 묶임에서 자유가 일어나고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그 찬란한 영광스러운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고 확장되는 그 시작 지점에 지금 이 제자들이 서 있는 겁니다. 그 놀라운 역사를 향해서 지금 예수님과 제자들이 가, 나아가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그런 과정 가운데에 그 출발점에 이 제자들의 믿음이 자기밖에 없는 너무나 얄팍한 믿음뿐이랐던 사실입니다. 그 안에 예수님이 어떠하신지, 예수님을 통해서 어떤 일이 벌어질지, 그렇게 말씀하시던 또 가르쳐 주시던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펼쳐질지, 그런 것은 아무것도 없는, 그런 것과 아무 상관없는 오로지 내 살 길만 찾는 그 얕은 믿음이기 때문에 예수님은 책망을 하시는 겁니다.
어쩌면 이 모습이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바울은 자신의 믿음을 말하면서 갈라디아서 성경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라고 고백합니다. 바울이 나는 믿음 안에서 삽니다 라고 고백하지만 중요한 것은 오직 내 안에 사시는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그 그리스도의 사심을 통해서 나는 믿음으로 나아간다라고 고백하죠. 즉 바울이 품고 있는 믿음은 바울 자신이 필요해서 바울 자신이 뭔가 풀기 위한, 해결하기 위한 그런 믿음이 아니라 내 안에 사시는 예수로 인한 믿음, 예수에 따라서 좌우지되는 예수가 중심인 믿음이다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제자들은 이 풍랑 속에도 자신들이 죽지 않을 거라는 확신은 당연한 것이고, 그런 믿음은 당연한 것이고, 오히려 내 목숨과 상관없이, 나의 어려움과 상관없이 앞으로 예수님을 통해 일어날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펼쳐질 것인지, 비유로 말씀하신 것들이 어떻게 현실로 이루어질 것인지, 정말 귀신이 물러가고 병고침이 일어나고 죽은 자가 살아나는 그 하나님의 나라의 그 역사가 어떻게 펼쳐질지 기대하고 소망했어야 됐습니다. 내 중심의 믿음이 아니라 예수님 중심의 그 믿음이 그들에게 있어야 됐어요. 사실 어, 지금 이 제자들이 나아가는 방향이 우리의 방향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듣고 받았다면 귀신 들린 곳, 병들어 있는 곳, 죽음으로 소망이 없는 그 세상으로 나아가는 방향이 저와 여러분들의 방향입니다. 성도가 나아가야 될 방향이고 교회가 나아가야 될 방향입니다. 변화산 사건 때도 예수님께서는 여기 가서 싸우니 하고 있는 제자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내려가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말씀이 풍성히 통용되는 그 은혜의 자리, 정말 신비하고 놀라움이 가득한 그 변화산의 그 자리에 머물러 있을 것이 아니라, 아 놀랍다, 아 너무나 은혜된다라고만 있을 것이 아니라 말씀이 이루어지는 세상 속으로, 광풍이 불고 바다가 집어삼키듯이 휘몰아쳐더라도 말씀이 실현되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실현될 그 세상, 사악한 것들이 있고 영적으로 불치병이 들어서 찌들려 있고 죽은 자들이 널브러진 그 세상 속으로 들어가는 그 방향이 저와 여러분들 성도 또 교회가 나아가는 방향, 바른 방향입니다. 그곳에서 치열한 영적 전투를 벌이며 말씀을 붙들고 예수를 붙들고 살벌한 혈투를 벌이면서 목숨이 왔다 갔다 하지만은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 실현될 그 하나님의 나라, 고침의 역사, 치유의 역사, 살아남의 역사가 일어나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 하나님 나라를 기대하며 소망하며 세상 속으로 뛰어들어가서 주의 영광을 보는 것이 우리 성도들 교회의 바른 방향인 것이죠. 이때 필요한 것이 바로 주님이 원하시는 이 믿음, 내가 중심이 된 그 믿음이 아니라 예수님이 중심이 된 그 믿음, 예수를 위해서 내가 어떻게 쓰임 받을지, 하나님 나라의 실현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나에게 문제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목숨을 위협하는 시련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물러남 없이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그 믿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내가 어떻게 되든 예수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펼쳐질 것이고 말씀이 성취될 것이라는 그 믿음이 필요한 것이에요. 여러분, 왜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중심된 그 믿음이 없을까요? 우리는 사십일 절을 통해서 그 이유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십일 절을 통해서 우리가 확실하게 알게 되는 사실은 제자들은 예수님을 몰랐습니다. 그리고 사십일 절에 그들이 심히 두려워여, 두려워하여라고 적혀 있는데, 이 두렵다는 것은 큰 경외감에 너무나 조심스럽고 함부로 대할 수 없는 그 모습을 말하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을 알고 나니 풍랑의 무서움과 비교할 수 없는 큰 두려움에 압도되었습니다. 거센 파도가 눈에 들어오지도 않는 그렇게 감당, 간담을 녹였던 그 공포가 아무렇지 않게 여겨지는 그런 큰 경외감이 그들에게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세상 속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또한 성도들, 교회에게 필요한 것이 바로 이 두 가지입니다. 예수님을 위한 믿음, 예수님이 중심이 된 믿음, 그리고 주님을 향한 또 하나님을 향한 큰 경외감. 세상의 풍파, 광풍이 눈에 안 들어올 정도로 삶의 여러 공포를 압도하는 그런 하나님을 향한 큰 경외감, 이 두 가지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예수를 알아야 하는 것이죠. 예수를 알기 위해 말씀을 붙들고 예배를 붙들고 동역자들과 함께 기도하며 교제하며 예수를 알아가기 위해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 제자들처럼 그가 누구이기에 할 것이 아니라 그는 구원자이시기에, 그는 예수 그리스도이시기에, 그는 내 인생의 주인이시기에 라는 이런 확신적 고백이 우리 가운데에 터져나오도록 예수를 알기 위해 힘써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 가운데에, 삶의 여러 현장 가운데에 그 예수 그리스도 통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갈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펼쳐갈 것이에요. 그 역사 가운데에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두 가지 내용, 예수님을 위한 믿음, 예수님이 중심이 된 믿음, 또한 예수를 향한, 하나님을 향한 큰 경외심, 이를 위해서 예수를 알기 위해 힘쓰는 그 모습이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에 충만하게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은혜를 구합니다. 다시금 예수를 아는 진실된 지식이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이 중심이 된 믿음, 예수님을 경외하는 그 경외함이 넘치게 일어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옵소서. 그래서 모든 성도와 교회를 통해 가정과 이웃, 온 교회, 나라와 민족, 지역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펼치시는 하나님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그 하나님을 붙드는 우리를 통해 우리 가정, 우리 교회 가운데에 하나님 말씀이 성취되는 역사를 보게 하여 주옵소서. 이 아침에 기도하는 성도님들을 살펴주시고 하나님의 새 일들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